마태복음 이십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칠 절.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 가르치실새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나와 이르되 네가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또 누가 이 권위를 주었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나도 한 말을 너희에게 물으리니 너희가 대답하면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르리라. 요한의 침례가 어디로부터 왔느냐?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그들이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로부터라 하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아니하였느냐 할 것이요. 만일 사람으로부터라 하면 모든 사람이 요한을 선지자로 여기니 백성이 무섭다 하여 예수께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알지 못하노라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성전 안의 장사치들을 정리하여 성전을 깨끗하게 하신 예수님께서 다음날 다시 성전으로 들어가시자 이를 못마땅하게 여기던 대제사장과 백성들의 장로들이 예수를 제거하기 위해 하나로 뭉쳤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성전 정화 사건을 성전 체제에 대한 심각한 도전으로 받아들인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나자 이스라엘의 대제사장들과 백성들의 장로들, 즉 이스라엘 최고 의결기관이었던 산헤드린 공회의 구성원들이 무슨 권한으로 이런 일을 하는지 예수님께 힐난합니다. 그들은 네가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또 누가 이 권위를 네게 주었느냐라고 묻습니다. 그들은 단순하게 호기심에서 이렇게 물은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 대하여 더 알고 싶어서 이렇게 물은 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보기에 당신에게는 이런 일을 할 수 있는 권위를 부여받은 적도 없고 그럴 자격도 없는 것 같은데 도대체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냐는 의도의 질문인 것입니다. 이런 일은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하신 일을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무슨 일을 하셨습니까? 성전뜰에서 장사하는 사람들을 내쫓으셨습니다. 비둘기 파는 사람들과 돈 바꾸는 사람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셨습니다. 그러면서 말씀하십니다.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고 성경에 써 있는 것을 읽어보지도 못하였느냐? 너희들은 하나님의 집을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다고 분노하셨습니다. 또한 예수님의 사역 전체를 염두에 둔 말이기도 할 것입니다. 이런 일이란 포괄적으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하신 모든 활동을 가르칩니다. 성전 정화 사건, 병자를 고치신 일, 성전에서 가르치신 일 등의 권위와 권한을 묻는 것입니다. 무슨 권위와 무슨 자격이라는 말에는 교묘한 함정이 숨어 있습니다. 흔히 메시지를 반박할 수 없으면 메신저를 공격하라는 말이 있습니다. 정치학의 오래된 기술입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도 아주 효과적으로 사용되는 기술 중 하나입니다. 지금 성전의 지도자들도 예수님께서 전하신 메시지가 아니라 예수님의 자격을 공격하고 있는 것입니다. 처음에 예수님께서 사역하실 땐 아무도 예수님을 제재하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시기하는 사람들은 쉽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그들의 이익과도 직결된 문제였기 때문입니다. 예수라는 사람은 자신들의 생존을 위협하는 사람으로 보았습니다. 사실 그 권한을 가졌던 사람들은 이 질문을 하고 있던 성전의 지도자들입니다. 성전 마당에서 그런 방식으로 이용할 수 있고 장사할 수 있도록 허락한 것이 바로 대제사장과 백성들의 장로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 나름대로 합법적으로 이 권한을 하나님께 받았고 상인들에게 허락받았다고 또 허락했다고 믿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암묵적으로 자신들의 이권을 챙겼습니다. 반면에 예수님에게는 아무런 권한을 준 적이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질문에 명확하게 대답하지 못하신다면 예수님의 권위는 떨어지게 되고 권위와 권한 없이 이러한 일을 했다는 비난과 정죄를 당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만일 이 권위와 권한을 하나님께 받았다고 한다면 신성모독이라는 또 다른 제목이 붙었을 것입니다. 이 종교 지도자들은 눈에 가시 같은 예수님을 제거하기 위하여 완벽한 각본을 준비하여 예수님께 자신 있게 공세를 펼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대답은 엉뚱한 역공세로 나타납니다. 예수님은 그 물음에 대한 즉답을 피한 채 다른 질문으로 응답하십니다. 요한의 세례가 어디로부터 왔느냐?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요한의 세례가 어디서부터 온 것인지 너희가 말한다면 예수님도 대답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난감한 상황을 모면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진리보다는 권력의 달콤한 맛에 길들여진 그들의 실체를 드러나게 하시기 위한 질문이었습니다. 그들이 만약 진리를 추구하는 이들이었다면 단순하게 대답할 수 있는 질문이었습니다.
이 질문의 의도는 대답을 회피하시려는 데 있지 않고 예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더라도 그들은 믿거나 받아들이지 않고 계속 예수님의 활동을 막을 것이므로 예수님께서 그런 질문을 던질 자격이 그들에게 없다는 것을 보여주시려고 하시는 말씀이었습니다. 세례 요한의 권세가 어디서부터 왔는지에 대하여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공식적으로 그 입장을 말하기가 어려웠습니다. 왜냐하면 정치적인 부담을 져야 하기 때문입니다. 세례자 요한은 대중의 지지를 받고 있는 인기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머릿속으로 계산을 해봅니다. 만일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 온 것이라고 하면, 왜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 왔다고 한다면 그들은 하나님이 보내신 자를 시기하여 죽게 만든 것이 되고, 또 사람들에게 왔다고 한다면 그를 선지자로 여기는 백성들의 비난을 피할 수 없는 상황에 직면하여 그 사람들과 대립하고 그 사람들에게서 인기가 떨어지는 상황에 직면하게 되기 때문에 유대인 지도자들은 혼란에 빠졌고 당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어중간한 대답을 합니다. 우리가 알지 못하노라. 이럴 때 그들이 할 수 있는 대답은 모른다가 정답이었습니다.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정작 두려워해야 할 하나님 대신 자신들의 정치적인 또 종교적인 입지와 기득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지지를 받아야 할 백성들의 민심을 두려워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로써 그들이 지키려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진리가 아니라 자신들의 권력이었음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읽으면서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인생의 바른 목적을 세우고 추구하는 것이 그래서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세상에는 열심히 살면서도 바른 목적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제 딴엔 올바로 산다고 하면서도 잘못된 인생의 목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파멸로 끝나는 사람들이 또 얼마나 많습니까? 더 불행한 것은 한 번도 자신의 인생의 목적에 대하여 진지하게 생각해보지 않고 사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이기심이 인생의 목적을 흐려놓고 망쳐놓습니다. 보십시오. 대제사장과 율법학자들이 누구입니까? 제사장은 누구입니까? 바리새인은 누구입니까? 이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백성들의 영적인 리더로 세우신 사람들입니다. 누구보다도 그들은 성결하고 거룩한 삶을 추구해야 하고 누구보다도 그들은 무뎌지지 않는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고 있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렇지 못했습니다. 성전에서 재물을 팔아 얻는 돈에 눈이 어두워져 그들은 영적 리더로서의 소임을 다하지 못했습니다. 성경에 이런 구절이 있지 않습니까? 누가복음 십육 장 십사 절입니다. 바리새인들은 돈을 좋아하는 자들이라. 이 모든 것을 듣고 비웃거늘. 그들은 돈을 사랑했던 까닭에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도 비웃었습니다. 돈은 필요한 것이지만 결코 인생의 목적이 될 수 없습니다.
여러분은 무엇을 추구하며 어떤 권위 앞에 순종하며 살고 있으십니까? 예수님의 권위는 하나님께서 주신 권위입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삼십팔 절 말씀에 나는 내 아버지에게서 본 것을 말하고 너희는 너희 아버지에게서 들은 것을 행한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에서 내 아버지라는 말과 너희 아버지라는 말이 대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내 아버지에게서 본 것이라는 말과 너희 아버지에게서 들은 것이라는 말이 대조되고 있습니다. 들은 것보다는 본 것이 더 확실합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권위와 사람들의 권위는 그 출처가 달랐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권위를 가지고 계셨던 예수님은 오늘 우리가 같은 권위를 가지고 살기 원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시는 권위를 가지고 살기를 원하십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끝에 나와 있는 그리스도인의 지상명령이 무엇인지 기억하실 것입니다. 이 말씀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내 아버지께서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나에게 주셨다. 이 말씀에 나오는 권세는 파워가 아니라 권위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어떤 권위보다 예수님의 권위를 더 높여주셨습니다. 세상의 어느 권위도 예수님께서 가지신 권위를 능가할 수 없습니다. 그 권위를 가지신 분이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에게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다 가르쳐 지키게 하라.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권위는 다른 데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이 말씀에 순종하여 사는 삶이야말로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리스도께서 옷 입혀주시는 권위를 가지고 사는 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 앞에서 자신의 권위를 들먹였던 바리새인들과 종교 지도자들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 권위의 내면이 무엇입니까? 결국 욕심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예수를 믿고 예수 앞에 서 있는 우리의 참진 본질적인 믿음의 기초는 우리의 욕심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이어야 합니다. 그 사명 앞에 신실하게 서 있을 때 우리는 예수님께서 우리 삶을 통하여 이루고자 원하시는 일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디 앞에 서 있으십니까? 우리의 욕심 앞에서 혹시 내가 가진 것을 빼앗길까 두려워하는 인생을 살고 있으십니까? 아니면 어느 삶과 순간 가운데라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온전히 구하며 살아가는 삶을 살고 있습니까? 사순절기를 걸어가는 우리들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십자가이고 희생하는 사랑입니다. 그 자리 가운데 순종하며 아멘하고 있으십니까?
오늘 주님께서는 이후에 비유의 말씀들을 통하여 이 사실을 더욱더 구체적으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오늘 허락하신 말씀 가운데 온전히 순종하며 그 마음에 새겨 열매를 얻고 누리는 귀한 하루를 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원하며 축원합니다. 은혜의 주님, 주의 능력과 은혜를 가지고 사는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권위 앞에, 예수님의 권위 앞에 온전히 순종하며 사명으로 감당하는 삶을 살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오늘 주신 말씀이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만나지기 위하여 함께 깊이 묵상하시고 기도하심으로 그 말씀에 이끌려 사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